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9일 굿모닝 MBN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잠시 멈췄던 장마가 다시 시작돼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수도권 등 중부지방에는 내일까지 많은 곳은 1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내리겠고, 호남과 제주도에는 최고 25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정부가 사교육 이권 카르텔을 뿌리 뽑겠다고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국세청이 시대인재와 종로학원 등 대형 입시학원에 대해 세무조사에 나섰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진 비정기 세무조사로 최근 3년에서 5년치 세무 관련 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현재 통화 긴축의 정도가 충분하지 않다며 금리를 두 차례 연속 인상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좀처럼 떨어지지 않는 인플레이션 탓으로 7월과 9월 인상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기관이 신생아의 출생 사실을 의무적으로 지자체에 통보하게 하는 출생통보제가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정부는 출생신고가 안 된 아동 2천여 명에 대해서도 전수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르면 오늘 일부 장관급을 비롯한 장차관 인사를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석인 자리를 메우고 집권 2년차 국정동력 강화에 나서겠다는 구상으로 풀이됩니다.
정부가 인천 건축왕 전세사기 피해자 등 265명의 임차인을 전세사기 피해자로 인정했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시행 이후 첫 결정으로 기존 주택 우선 매수권을 부여받고 낮은 금리의 주택자금 대출도 가능합니다.